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삼성스펙6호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삼성스펙6호의 공모가는 2,000원이고 공모 총액은 100억 원. 일반 투자자 공모 총액은 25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6월 21일부터 6월 22일까지이고 주관사는 삼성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에요. 환불일은 6월 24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2만원이에요. 증권 신고서상 임원의 주요 M&A와 IPO 경력 사항이에요. 스펙은 우회 상장을 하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경력 사항을 참고하셔서 청약하시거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성 스펙 6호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 볼게요. 공모가는 2천원, 공모가 기준 시가 총액은 110억 4천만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1104.49대 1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100억원이에요. 의무 확약은 33.42%예요. 유통 물량 비율은 90.58%이고 상장 예정일은 6월 30일 목요일이에요. 조롱이는 스펙 종목을 손실이 거의 없어서 기대청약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